이제 삼백사십구 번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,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칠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 이퀄 제로가 되죠. 자, 그러면 이 복소수들은 허수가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판별식을 써보시면은 일 제곱 마이너스 칠 해서 영보다 작죠. 그래서 알파하고 베타는 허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알파하고 베타라는 허수는 계수가 전부 실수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죠. 아, 그러면은 이 알파하고 베타의 관계는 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? 그렇죠? 알파하고 베타는 켤레 관계입니다. 켤레 관계. 그래서 알파는 바 베타랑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기역 알파 곱하기 바 알파라고 되는데 바 알파 대신에 베타 넣어도 상관없죠. 알파하고 베타가 켤레 관계니까. 그 다음에 베타 곱하기 바 베타라고 나와 있는데 바 베타 대신에 알파를 넣어도 상관이 없죠. 그래서 이제 좌변이 알파 베타, 우변이 베타 알파 이렇게 되는데 뭐 둘은 당연히 같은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기역은 동그라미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니은도 마찬가지. 자, 알파 플러스 바 베타라고 나와 있는데 바 베타 대신에 알파 넣어도 되죠. 그 다음에 자, 우변에 바 알파 나와 있는데 자, 바 알파 대신에 베타 넣어도 상관이 없죠. 자, 그러면은 이 알파가 이 베타가 돼서 알파랑 베타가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, 이것이 맞는 말입니까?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했을 때 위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데 켤레 관계에 있는 두 허수가 된, 되니까 자, 알파하고 베타가 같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 니은은 틀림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디귿. 디귿을 보시면 자, 알파 제곱은 이 바베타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바베타 대신에 알파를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변에 있는 것을 좌변으로 넘겨보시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칠 이퀄 제로가 되죠. 자, 방금 만들어진 등식은 뭡니까? 자, 위에 있는 이 차 방정식에서 x 대신에 그것의 근인 알파를 집어넣은 등식하고 똑같습니다. 자, 방정식에다가 그것의 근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? 참인 명제가 만들어지죠. 그래서 너는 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디귿은 동그라미. 자, 이렇게 돼서 자, 삼 번 기역 디귿 있는 것이 참이다.